예, 뭐야?
아, 그리고 아까 그 여기 질문에 그것도 있었어요. 각자 약간 자기 반려견 어디를 닮은 것 같다. 그러니까 뭐 서로 닮은 구석이 있다. 뭐가 약간 닮은 점?
저 뭔가 저는 희승이 형이랑 좀 약간
아니 자기 강아지.
그 강아지 비스코랑 닮은
아 강아지, 아 비스코, 아 에?
그 너랑 희승이 형이랑 닮은 점 뭐야?
그냥 게임 좋아하고 그리고
아, 게임 좋아하는 거야?
뭐 그거밖에 없지.
10개까지 키우면 야식을 많이
아, 야식도
그쵸.
그리고
비스코랑 같은 거.
비스코랑
비슷한 거. 닮은 점.
뭔가 비슷한 거.
근데 약간 그 형들은 좀 약간 다르게 좀 약간 사이가 그렇게까지 좋지 않아요. 약간 제가 아니 이거
레일라? 아, 니키.
강아지랑
애기여가지고 제가 목소리 톤이 좀 약간
아, 니키. 아, 비스코가.
낮아.
낮아서 너무 아마 무서운 것 같고.
아, 또 만나면은
아,
네, 약간 오랜만에 만나니까 그 뭐지 자주 만날 수 없으니까.
그때보다 아, 뭔지 알지. 그치, 그치.
그래서 약간 3개월에 한 번 그 연습생 때는 돌아가고 있었는데 그때마다 좀 약간 <laughs> 까먹고 있어요.
아, 그럴 수밖에 없죠. 아, 몰라, 못 알아봤어.
<laughs> 제가 누군지.
<laughs>
그래서 계속
3개월에 한 번.
진짜요? 그래서 네.
아, 그렇구만.
네, 귀여운.
그럴 수 있지.
저는 레일라랑 좀 비슷한 건,
얼굴.
아, 저는 약간 그 사람이 약간 저를 부르거나 말하면은 약간 꼭 그 사람 쳐다봐. 아, 그런가?
<laughs> 만약에 불렀는데 안 쳐다보는 것도 이상해.
아, 근데 저는 이 잘못 말한 게 약간 말을 할 때 꼭 그 사람을 쳐다보려고 해요.
다 똑같아요.
아, 근데 제가 이거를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7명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약간 스태프분이랑 이렇게 말하고 계시잖아요. 그러면은 약간 눈을 쳐다보는 게 약간 꼭 좋은 건 아니라고 저는 들었어요.
예?
왜? 아니, 응.
그래?
눈 쳐다보는 게 좋지.
그리고
지성.
가을이?
가을장
가을이는 약간 외모 좀 닮은 것 같은데. 아니, 그러니까 성격도 좀 비슷해. 뭔가 평소에 엄청 조용하다가 진짜 갑자기 약간 그러니까 뭔가 갑자기 막 소파 위에서 엄청 뛰어 뛰어.
하얀 거 일단 닮았죠. 갑자기
<laughs> 갑자기 <laughs> 그런 게
닮았네. 갑자기 아 이러고. 저는 하나만 있었다. 머리 색깔,
색깔.
머리 색깔?
머리 색깔.
저도 살짝 비슷해요.
아, 비슷해. 피부색, 피부가 좀 하얘니까.
셋이 닮은
우리 셋이 닮은 점.
셋이 닮은 점?
좀 멋있는 거?
어.
비주얼이 톱이잖아요.
아, 비주얼 좋은 거.
비주얼 톱이잖아요.
뭐 그거는 당연한 거니까 좀 깔 것 같고.
당연한 거.
<laughs>
어. <laughs> 목폴라 입은 거랑.
오케이.
<laughs> 그리고
그리고 아, 좀 소소한 거.
아, 눈썹이 짙은 거?
어?
너 짙어?
아, 근데 전 윤슬이 예뻐요. 근데 니키도 진짜 예뻐요.
저 진짜 예뻐요.
난 진짜 짙어. 그냥.
맞아요.
저 진짜 예뻐요.
맞아. 눈썹. 근데 저도 진짜 예쁜 것 같아요.
그럼 얼굴에 점 있어 너?
없어.
없어?
어.
에이,
아, 저 있어요.
너도 여기도 있네.
나 있어. 나 여기 있고.
저 진짜 눈 진짜 엄청
맞아. 점이 진짜 많아.
등에
그 뭐지? 그거 뭐 별 이름.
별자리가 있어요.
그 뭐지? 그거 보인다.
나 몰라.
아, 별자리 그 뭐 별자리 아니야?
7개 있는 뭐 그런 거.
맞아.
아, 북두칠성.
7개.
아, 그거 많이 들어봤어.
북두칠성 진짜 있어요. 저 진짜로.
그 저는 몸에 점이 하나도 없어요.
재미쇼 때.
이거 하나 빼고 하나도 없어요.
어 진짜?
근데 저는 이거 엄마랑 똑같은 위치 있어요.
부러운데? 아,
근데 보통 안 그랬는데? 아, 그런 줄 알았는데 안 그렇네.
안 그런 사람도 있.
너 그래?
안 그래.
그러니까.
음.
<laughs> 아니 근데 이게 되게 신기. 저는 이게 당연한 줄 알았어요. 약간 아들이 엄마랑 똑같은 위치에 점이 있는 줄 알았어. 아 몰라 왜 그런지 모르겠어.
수박이랑 비슷, 수박이랑 똑같은 거예요? 수박 이거 무늬에 그거 있다고 좀.
수박이 뭐야? 응?
무늬 이거 있잖아요.
에?
음?
검은색.
에?
그거 안에 그 무조건 뭐? 씨? 예, 뭐 씨.
아, C. 어.
응.
씨가 있다고. 저 무늬 여기에 딱 있대요.
아 무늬가 있으면.
아, 무늬에만 C가 있어?
어.
그런 게 있어요?
아 그러니까 그 무늬를 따라서 이게 안에 들어가면은 이게 오!
맞아요. 무늬에 따라서 있대.
처음 알았다.
어, 진짜?
아니 그럴 뭔가
모르겠죠.
나도 모르겠는데.
모르겠죠.
그럴 리가 그럴 것 같다.
나 처음 들었어.
뭔가 그럴 것 같아. 왜 검은색 이게 딱 이렇게
그래. 검은색 이렇게 있대요. 좀
그럴 수도 있겠다.
해봤어.
확실하게 모르겠죠.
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어.
이야기 뭐 해보고 싶어.
무슨 얘기하고, 아, 서로 닮은 점 얘기하고 있었구나.
재밌네 이거.
3, 2.
하나, 둘, 원.